올해 초 공동소송 플랫폼 화난 사람들 사이트에는 이런 글이 올라왔다. 유튜브 채널 프로젝트 알에서 강남 마흔한 개 안과에 대한 평가 리스트가 터졌는데 현재는 병원 관계자들의 고소 협박으로 비공개되었다는 글이다. 나는 이 글을 보고 프로젝트 R을 찾아봤다. 영상은 이미 없어진 상태였다. 그래서 프로젝트 R에 리스트에 대한 문의 메일을 보냈더니 자신들에게 종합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은 세 군데 안과만 알려줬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건 프로젝트 R의 영상 제목은 라식 안과였는데 공개한 세 군데 병원 중 C 안과만 스마일 라식이 있고 다른 두 곳은 스마일 라식을 하지도 않는다고 되어 있다. 스마일 라식 말고 그냥 라식에 대한 내용도 없을 뿐더러 검사 횟수와 가격을 보면 누가 보더라도 이 세 개의 병원 중에서는 C 안과를 선택할 것 같았다. 꼭 C 안과를 선택하도록 하기 위해 다른 두 안과를 끼워 넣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그게 아니면 그만큼 C 안과가 너무 좋은 병원이라는 걸까? 그런데 나는 이 C 안과의 이름을 보고 조금 놀랐다. 이 C 안과의 이름은 눈에미소 안과이기 때문이다. 프로젝트 R이 가장 좋다고 평가한 C 안과, 눈에미소 안과는 내가 바로 전 영상에서 가짜 잠입 취재를 이용한 사기 광고로 다뤘던 바로 그 안과이기 때문이다. 우연일까? 냄새가 난다. 사기 광고를 한 번도 하지 않은 곳이 있을 순 있어도 딱 한 번만 하는 곳은 없다. 과연 이 눈에미소 안과는 예외가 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확인해봐야겠다. 자, 시작해볼까? 프로젝트 R에 대한 글에는 네이트판의 글이 함께 첨부되어 있다. 마흔한 개 안과 리스트 사건 정리라는 제목의 이 글은 프로젝트 R의 영상을 캡처해 만든 이미지인데 나는 이것과 똑같은 이미지를 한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찾을 수 있었다. 이 페북 페이지는 백만이 넘는 팔로우가 있는 시간 훅 가는 페이지라는 유명한 곳이다. 그리고 이곳은 네이트판보다 며칠 앞서 프로젝트 R 영상 캡처를 올렸다. 자, 그런데 재미있는 건 지금부터다. 이곳은 게시물을 단순히 올리기만 한 것이 아니라 굳이 이 게시물에 돈을 들여 광고로 돌리고 있었다는 거다. 물론 반응이 좋은 컨텐츠를 더 살리기 위해 광고를 넣었을 순 있다. 그러나 그렇게 단순하게 보이지 않는 이유는 이곳에서 동시에 광고하고 있던 또 다른 게시물이 있었기 때문이다. 어떤 유튜버가 팩트로 조지다가 병원들한테 신고당했다는 내용의 게시물. 제목만 보면 프로젝트 R과 같은 영상인 것 같지만 이 게시물은 또 다른 유튜버의 영상이고 또 라식 병원을 고르는 내용의 또 눈에미소 안과다. 그리고 또 현직 검안사의 라식 라섹 병원 고르는 팁이라며 올라왔던 검안사Y라는 유튜브 채널 역시 눈에미소 안과를 소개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다. 또 있다. 예슬예나라는 오 년차 간호사 유튜버 또한 스마일 라식에 대한 영상이고 병원은 또 눈에미소 안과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 일단 이 페북 페이지는 눈에미소 안과에 대한 병원 광고를 진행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 그런데 내가 더 궁금한 건 이 유튜버들이다. 눈에미소 안과에 대해 리뷰한 이 유튜버들의 영상은 순수한 리뷰 영상일까? 아니면 또 사기 광고 영상일까? 물론 유튜브 채널이 광고여도 문제, 광고가 아니어도 문제다. 만약 광고였다면 광고가 아닌 척 시청자를 속인 것이 문제고, 광고가 아니었다면 페북 페이지에서 다른 사람의 컨텐츠를 병원 광고로 무단 사용한 것이 되기 때문이다. 재미있는 건 이 네 개의 채널에서 세 곳은 영상이 삭제되어 찾을 수가 없었고, 영상이 삭제된 세 곳 중 두 곳은 채널 자체가 없어진 상태라는 거다. 유일하게 영상이 남아있는 채널은 이 채널뿐이다. 이 채널의 이름은 정태리니. 그런데 정태리니 라식 영상에는 광고도 협찬도 아니라는 문구가 명확하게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다. 하지만 의심이 드는 여러 정황이 발견된다. 다른 영상들에 비해 조회수가 유난히 높은 라식 영상, 전문가 친구에게 도움을 받고 표로 정리해서 알려주는 스토리, 썸네일을 바꿔가며 영상에 광고를 붙이고 유튜버가 광고 모델 활동을 하고 있었다는 점, 게다가 인스타그램 유머 페이지에 스마삼삼이라는 태그를 단 게시물이 있었다는 점, 이 모든 게 내가 다뤄왔던 가짜 유튜버 사기 광고의 레파토리와 너무 똑같다는 거다. 하지만 이런 정황만 가지고는 단정할 수 없다. 그래서 증거를 찾기 위해 영상을 꼼꼼히 살펴보다 발견한 이 장면, 네이버 지도로 강남 안과를 검색하는 이 장면이 눈에 들어왔다. 병원명과 이미지를 안 보이게 해놨지만 똑같이 강남 안과를 검색했을 때 나오는 병원명 길이와 이미지를 비교해서 세 개의 병원을 특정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내가 주목한 건 이 거리다. 이 거리는 현재 검색하고 있는 장소에서부터 검색되는 장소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나타낸다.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해보면 당시에 지도 검색을 하고 있는 정태린이의 위치가 이 병원으로부터 반경 약 십삼 킬로미터 라인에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네이버 지도에서 거리의 소수점은 반올림되어 표시되니까 반경 십이 점 오 킬로미터와 십삼 점 오 킬로미터 라인 사이에 정태린이의 촬영 장소가 있다는 거다. 그럼 이제 영상에 나온 세 군데의 병원을 지도에 표시하고 영상에 나온 거리로 반경을 표시한다. 그러자 세 개의 원이 겹치는 구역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네이버 지도로 강남 안과를 검색했을 때 이 구역 안에서만 정태린이의 영상과 똑같은 거리값이 나온다는 거다. 그러니까 이 안에 정태린이의 촬영 장소가 있다는 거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안에는 나에게 너무 익숙한 건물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 바로 가산역 옆에 있는 대륭포스트타워 육 차다. 수많은 가짜 유튜버를 만들고 사기 광고를 해온 플랜트 코퍼레이션 사무실이 있는 바로 그 건물이다. 게다가 정태린이 영상에서 나오는 이 카페 역시 대륭포스트타워 육 차에 있는 카페로 확인됐다. 이게 과연 우연일 수 있을까? 나는 여기까지 확인하고 정태린이에게 인스타 메시지를 보냈다. 나는 라식 영상이 광고 의뢰 받은 건지, 광고는 왜 붙인 건지, 촬영 장소 등을 물었지만 정태린이의 대답은 병원 광고가 아니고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 광고를 붙였을 뿐이며 촬영 장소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런데 유튜브 채널은 왜 갑자기 없어졌을까? 재밌게도 내가 메시지를 보낸 이후 갑자기 정태린이 채널이 없어졌고 그녀는 인스타를 비공개로 돌렸다. 그래서 나는 정태린이에게 또 메시지를 보냈다. 유튜브 채널이 왜 없어졌는지, 인스타는 왜 비공개했는지 물었다. 그러나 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또 재미있는 건 정태린이 채널이 없어진 유월 칠일 같은 날에 또 하나의 채널이 없어졌다는 거다. 없어진 유튜브 채널의 이름은 바로 프로젝트 R이다. 프로젝트 R의 기록을 보면 재미있다. 유월 일일에 이십삼만 팔천 조회수가 갑자기 늘어난 게 보인다. 이건 프로젝트 R의 라식 영상에 대한 조회수다. 비공개했던 라식 영상을 유월 일일에 다시 공개한 거다. 그런데 나흘 뒤인 유월 오일 내가 정태린이에게 메시지를 보낸 이후에 다시 비공개로 돌리고 유월 칠일에 채널이 없어진 거다. 채널을 없앨 거면 굳이 왜 영상을 공개했다가 다시 비공개했다가 그 다음에 채널을 없앤 걸까? 그리고 왜 하필 정태린이와 프로젝트 R은 유월 칠일 같은 날에 없어진 걸까? 유월 칠일 이 날은 정말 공교롭게도 가짜 유튜버를 만든 플랜트 코퍼레이션 생각연구소의 외부 영업 중단 공지가 나온 날이다. 플랜트 코퍼레이션은 내 영상 이후 윤리위원회를 만들고 내부적으로 광고 활동에 대한 감사를 실시했다. 감사 결과 문제를 발견했고 전체적으로 윤리의식이 높지 않다고 판단하여 사 개월간 영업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는 공지다. 이 공지가 나온 날이 바로 유월 칠일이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 나는 시간이 조금 더 흐른 뒤 정태린이에게 다시 말을 걸었다. 자신의 영상은 광고가 아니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던 그녀는 갑자기 죄송하다는 말만 반복했다. 광고가 아니라던 정태리니 채널과 영상 또한 결국 시청자를 속이기 위해 치밀하게 만들어진 불법 병원 광고였던 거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삼월 삼십일 일 편 영상에서 플랜트 코퍼레이션이 만든 십수명의 가짜 유튜버를 보여드렸고, 그들이 이 가짜 유튜버들을 이용해 수년간 사기 광고를 해오며 조직적인 바이럴 광고, 허위 광고, 댓글 조작, 리뷰 조작도 이루어졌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팔일 두 번째 영상으로 플랜트 코퍼레이션이 가짜 리뷰 영상뿐만 아니라 가짜 탐사 보도까지 만들어 특정 안과를 홍보하는 불법 의료 광고까지 해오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과거 플랜트 코퍼레이션의 나성진 대표가 가짜 라식 소비자 단체를 만들었다가 재판에 넘겨졌고 결국 무죄를 받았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칠월 이십이일 나성진 대표는 제 영상이 허위 사실이라며 공지를 합니다. 유튜브상에서 방송된 라식 소비자 단체 관련 잘못된 정보가 유포돼 기업의 명예가 실추되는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글을 쓴다며 과거 라식 소비자 단체는 진짜 소비자를 위한 단체였다는 근거로 무죄를 받은 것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이 해명을 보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전 영상에서 나성진 대표가 무죄를 받았다는 사실을 이미 밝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알선 수수료에 대한 무죄를 받았다는 사실에도 제가 그 소비자 단체를 가짜 취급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소비자 단체가 연결해줬던 특정 병원들에게 광고비를 받은 사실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단체라면서 특정 병원에게 광고비를 받고 있었다면 그건 소비자 단체가 아니라 그냥 광고 단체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해하기 힘든 건 나성진 대표의 인터뷰 기사입니다. 나성진 대표는 라식 소비자 단체의 재판 기간 동안 마음고생이 표현조차 힘들다며 괴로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가짜 취급을 받아 괴로웠다던 그 마음이 진짜라면 어떻게 또 수년간 수많은 가짜를 만들어 소비자들을 속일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가짜 취급을 받아 괴로웠던 게 아니라 가짜라는 게 걸려서 괴로웠던 건 아닐까요? 나성진 대표는 제 영상 때문에 기업의 명예가 실추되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명예가 뭔지 아는 사람이라면 가짜로 만들어진 명예를 찾으려고 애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당신이 가짜 취급을 받는 이유는 저 때문이 아니라 당신 기업이 만들어온 그 가짜들 때문입니다. 지금 대표님이 해야 하는, 할 수 있는 일은 딱 세 가지 뿐입니다. 첫 번째는 사과, 두 번째도 사과, 세 번째도 사과 뿐입니다. 사망여우였습니다.